나왔어요. 얌피 선수와 스크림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하고 있지만 두 선수 제외하면 나머지 선수들이 조금 밀리는 게 아닌가라는 말이 나왔는데 그게 지표로 나오고 있죠.
정말 아쉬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제 팀 리퀴드는 연승을 끊어버린 팀이 <laughs> 버전 1이 됐기 때문에
네.
네.
자존심이 제대로 상했을 만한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3세트로 넘어갑니다. 버전 1과 팀 리퀴드 이제 전장은 헤이븐이고요. 그 누구의 선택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남은 전장이었고 헤이븐에서의 승률 자체는 본 리그에서 버전 1이
네. 나기 때문에 팀 리퀴드 같은 경우는 수비에서 좋은 모습 나와줘야
와!
야!
되는데요.
다 했죠?
이야하.
정찰용 화살을 부수고도 한 명을 잡고 간 거라.
네. 소식이 좀 있어요.
그리고 백업 라인을 만들었어요. 벌써 여기 이렇게.
야!
와!
와!
솔카스. 자, 30초가
와!
와, 저거 대피.
남았습니다.
<laughs> 야, 화살도 대단했지만 또 백업을 왔고요.
빠르게. 스크림.
아, 근데 경기력이 진짜 3경기인데도 유지가 되네요.
와.
집중력이.
그러니까요.
어쨌든 공격에서 킬조이가 갖는 강점은 사실상 설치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잠깐만요. 이거 팬이 온 거 모르죠? 알람봇을 지금 반응했고 우측으로 붙어서 페니가, 왜냐면 페니가 이거 옵저버가 못 잡은 그림에서 어떤 그림이었을 것 같냐면 차고를 들어서 오른쪽 벽에 붙어서 들어와가지고 알람봇이 반응을 안 했어요.
네. 와. 네.
그래가지고 들어온 걸 몰랐고,
그 상태로 다시 C 사이트까지 좀 진입을 했어요.
자, 그래도 잡아내긴 했는데 자, 한 명인 거 위치 알고 있죠?
자, 하지만 스크림이 한 명을 잡아내면서 마지막 젤시스 선수만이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버전1이 기분은 좋아요.
자, 젤시스 선수가 일단 포탑을 세워놓고
와, 이거 센스 좋아요.
와, 이거 될 수도 있어요.
와, 이거 뒤로 도네요. 뒤로 돌아요. 링크부터. 그렇죠?
자, 이거 진짜 치면 난리나요. 나노손.
자, 이러면은 당장
네, 닿지 않는 거리예요.
이러면 시간으로, 그렇죠?
해체가 안 돼요.
와, 근데 위치 선정 좋아요.
일단 반해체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시간이 없는데 시간이
시간이 안 될 것
아,
없어요. 시간이 안 돼요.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안 되죠?
와, 진짜 잘 피했어요.
어?
우와,
와,
와!
젤시스.
젤시스.
자, 잘 들어오긴 했는데요. 양각에서 잡히면서
자, 그래도 셋업이 되죠. 자, 자리 바꿔주고.
그런데
야,
아, 이건 안 돼요, 안 돼요.
와, 이거 정확하게 좋은
해체 안 됩니다.
진짜 잘하네요.
해체 안 됩니다.
위치에.
와!
와, 에피스
네, 이게 취약이라서 데미지가 두 배 들어갔고 애초에 시간이 안 되는 타이밍이었어요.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바이퍼 알아요, 이거 오는 거.
예.
아, 이거 좀 아쉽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제 뭐 옵저버가 안 잡은 그림에서 어떤 그림이 나왔냐.
와.
인도하는 빛을 A main 끝까지 날렸는데 아무도 없는 걸 봤어요. 그러면은 그리고 교환이 되는 그 순간에 입구에 바이퍼가 있는 거는 내가 일부러 저기 좁혀서 드론 한두를 먼저 잡고 시간을 끌겠다 했는데 그게 못 잡은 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싸우는 건데요?
아, 근데 이것도 안 됐네요.
아,
이거는 좀 약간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진 게 아닌가 싶은 방금 전에 장면이었고.
근데 이게 큰 그림으로 봐서 만약에 잡아내고 부셨으면 추적자를 돌리면서 해볼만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잠깐만.
확실히 좀 2세트 들어오면서 너무 좋아졌어요.
감이 굉장히 좋아졌죠. 이게 아무래도
아유.
총기.
세이지의 마샬인 걸 확인하고 나서부터 마샬 소리가 C에 나자마자 바로 간 것 같고요.
네.
네, 총기를 먹자마자 바로 뺏기게 되었습니다. 젤시스 다시 한번 스크림까지.
그렇죠.
야.
B 사이트의 연결 라인 두 개를 다 먹힌 거라 가능성 제로예요.
네.
총기 가져가고 싶죠. 하지만
아, 이거 총기를.
그래도 야, 이거 예.
야, 이거 너무 설렌데요? 갑자기 뒤로 안 가지면 이거는
와!
아,
뒤로,
아,
잠깐만요.
야, 이거 뒤로 붙으면
아.
이거네. 지금 굉장히 고차원적으로 놀리시네요.
네.
예.
와!
그래도
아직 전화 아직 전화 섣불러요.
아직 아니에요.
에임 이런 게 터지는 거 보면은 진짜
맞아요. 자, 제이미스 다시 한번 크립틱스를 잡아줍니다.
아, 지금 이거 알람봇 믿고 차고 또 비웠다가 돌아 들어가는 병력에
아! 머리 아파요.
아,
야, 근데 저 알람봇을 무용지물 만드는 진짜 훈련이 잘 돼 있네요.
네. 자, 4대1입니다. 링크만 남았어요. 그대로 베네티에게 다시 한번 정리당하면서 한 라운드를 더 가져가는 버전 1.
네. 근데요.
네.
재밌죠? 근데 뉴턴은 뭐 어제 승리했고 네, 분석하는 또 재미가 있잖아요.
속 시원하죠.
아, 그래도 와, 진짜.
맞아요. 크립틱스 다시 한번 쉐리프.
한 번 더? 어?
아, 근데 반속이 너무 빠르니까 돌리기도 전에 퇴근?
솔카스? 실수를 많이 할 기회?
자, 어우. 만회 해야 되는데 26 남았어요.
총기를 넘겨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못했어요.
아,
뒤쪽에서 젤시스 다시 한번.
빠져가지고 막는 용도로. 이러면 좀 이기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와, 어제 빠져도 스킬로 막으면 된다.
네. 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해체를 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선수가 남아있긴 합니다만. 아, 버전원!
아, 차라리 오퍼를 들고 있는 게 낫지 않았나 싶은데.
와!
여기서 사냥꾼의 분노.
야, 진짜 너무 좋아요.
젤시스!
머리가 버전원.
야!
자, 그래도 잡았습니다.
진짜 와, 이거 해체가
시간.
네, 오퍼.
A 사이트를 향하는 스파이크입니다.
자, 이쪽인 거 알다 보니까 바로 부활까지 하고 뒤를 잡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솔카스 그대로. 아,
와, 둘 다 멀지 않았어요. 눈이.
젤시스와 제이미스가
잘하네요. 정말 잘하네요. 그리고 돌고는 베네티. 여기 모르죠 이거.
소리가 빵빵 들리죠. 와, 베니티.
예.
아,
아, 베니티가 좋아요. 자, 스크림 선수가 혼자 남아 있습니다. 총기는 교체를 했고요. 마샬에서 팬텀입니다. 1대3 싸움을 좀 이겨내야 되는데 너무 스킬이 많네요.
아, 이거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겠는데요, 리퀴드.
많이 나죠. 나 스크림인데 3명째. 그래도 좋아요.
스킨이 있어요.
네.
네.
바이퍼 뱀이빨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신성파동 중력의 샘.
아, 진짜 retake가 안
타이밍도.
아!
되는 조합이에요.
충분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요원 선택입니다.
네.
자, 이제
10대 2면 진짜 이거는 뒤가 없죠?
와, 그래도 올라와 봤습니다.
자, 그 와중에 교환했습니다.
다시 한번 3대3.
아, 그래도 중력의 샘을 땡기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걸리지 않아가지고.
네. 근데 오늘 진짜 아마 지금 이 스코어를 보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놀라실 것
와, 오늘
와,
같네요.
젤시스가 진짜.
이거 못 들어와요.
네,
<laughs>
네.
이거.
남달라요 젤시스!
한 명 잡으면 고마워. 이건 뭐 괜찮죠.
대기 중.
하나 날아가는 중이에요 지금.
네.
날아가고 있고 하나 더 옵니다 이제.
자, 설치는 어차피 해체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뱀이빨 쓰는 바이퍼 잡으러 왔는데 이걸 이겼어요.
아.
L 듣긴 했는데 이게 말씀해주신 대로 retake가 네.
자, 얌피가 그래도 숨어 있었거든요.
근데 젤시스가 이걸 이기면 큰일 날
와우!
오우.
뻔했죠.
하지만 네.
왜냐면 저게 이기면 메인길로 뒤로 양각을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체력 7. 어?
버전 1.
자, 이거는
자, 설치가 됐어요. 이거 해체 들어가야 되는 거 버전 1입니다. 크립틱스 대기 중 옆쪽에서 크립틱스 다시 한번. 야, 그대로 Team Liquid 이번 피스톨 라운드도 가져갑니다.
어우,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B와 A의 장막을 쳐놓고 나서 제발 차고로 들어와줘.
네.
그리고 버키 구매거든요.
자, 젤시 선수 어쨌든 스프레이 피해서 무빙을 치긴 했는데 살아도 탄 게 아니고요.
아, 이거 좋아요. 예.
자, 크립틱스가 에피스 선수를 끊어주는 모습. 그리고 A 사이트 공략합니다.
아,
크립틱스.
네, 이게 체력이 없었기 때문에.
연막샷이 무슨?
그러니까 무조건 저기 있을 거다라는 확신을 항상 갖고.
그러니까요.
자, 뒤쪽에서 제이미스 그대로 얌피가 잡아주고요. 다시 한번. 아, 페니.
어우, 햄이.
아, 페니 역시나 좋네요. 해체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거 빠지는 게 맞죠?
총기도 못 주었고.
네.
아, 이게 또 소바가 있는 조합이 아니라서 이 셋업, 네, 이거 셋업을 부실 수가 없거든요.
이거 스킬에 말릴 텐데요.
확인했죠? 옆쪽에서 저
자, 저짐에 놨습니다.
중력의 샘!
아!
샘에 제대로 올려들었고요. 하지만 링크가 베니티를 정리해주었습니다. B 사이트에 들어온 거 다 알 텐데요. 그대로 먼저 봤던 젤시스.
와, 근데 이거를 미드로 들어가는 건 아니었는데.
미래가 없어 보이는데요.
네.
에임?
와우. 한 명씩 교환. 자, 그대로 제미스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11대 4를 만들어냅니다.
네. 엇갈렸습니다. 아니 이게.
와, 이거 상상도 못하던.
와, 이거 뭡니까?
자, 그래도 일단 독사의 구덩이 젤시스.
아니, 왜 확인을 안 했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와, 쟤 잡았어요.
이거 말렸어요.
젤시스.
큰일 났어요. 저 운명의 장난 때문에.
눈이 멀었는데.
발바닥 봤어요? 제 눈 멀어서 피했던 거고요.
정찰자, 정찰자, 정찰자 못
알아요, 알아요, 여기 있는 거!
아니 이게 너무 말리는데요.
봤어요.
지금 집중력 떨어졌어요.
와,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팀 리퀴드.
오, 그래도 소르카스가?
그래도 1대2를 만들어냈어요. 젤시스 혼자 남았습니다.
자, 와줘야겠죠?
아직 설치 안 됐고요.
이거 진짜 긴장되는데요.
이거
야.
우와!
아, 봐주는 각이 좀 엇갈렸어요. 아, 젤시스.
야! 큰일 났습니다.
젤시스! 못한 라운드가 없어요.
예. 그리고 자꾸 건너편을 보면서 도발해가지고 지금.
그래요?
예. 끝났어요 이거.
어허, 그대로 다시 한번 그 도발에.
야, 이거 버전1을 만나요 뉴턴이.
<laughs>
자, 뉴턴 화이팅! <laughs>
됐어요? 타임아웃에서 나올 만한 것도 다 봤어요.
와, 근데 오늘 진짜 에임이 와.
페니. 갑자기 난리 나죠?
아, 구속.
그래, 스크림 선수가 되게 잘한 선수지만 원래 옛날부터 좀 기복이 좀 있긴 있는 선수긴 했거든요.
우와! 좀 기복이 맞아요.
다른 종목 때부터. 아, 결국 버전1이에요.
예. 버전원의 뉴턴이 만납니다. Team Liquid 유럽의 1위를 꺾어내고 북미의 2위가 뉴턴을 만나러 승자조로 가고요. 1위로 올라왔던 팀 리퀴드가 패자조로 내려갔어요.
야, 진짜 결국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예상치 못한 그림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동향이 나올 겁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다음
아니,
예.
매치마저도 센티널이 프나틱을 잡게 된다? 어깨춤 이렇게 난리 나죠 지금.
지금 더 쳐도 되죠. 네, 더 쳐도 돼요.
아, 이게 처음에는 입장할 때 좀 흐느적흐느적하면서.